에우제비우 공 넘겨받는 에마뉴엘 뿌띠. 자, 박지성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에우제비우인데요. 박지성 공 잡습니다. 열렸죠? 슛! 아, 부끄러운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뭡니까?
<laughs> 정말 얼굴을 감쌀 수밖에 없는 그런 슈팅이네요.
에우제비우의 볼터치. 지금 태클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어드밴티지로 갑니다.
네, 지금 흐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안정환. 골! 안정환의 골입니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공 잡는 에우제비우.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굴리트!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다시 한번 볼까요? 아주 잘 올린 코너킥이었고요. 마무리하는 선수의 위치, 각도, 그리고 결단력 모두 좋았습니다. 공포의 대상 굴리트. 좋은 기회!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데니스 베르캄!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또 한 번 코너킥. 융베리! 아, 감독과 동료 선수들 아쉬워하는군요. 옆으로 빠져나가는 헤딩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게 사실 유효슈팅만 됐으면 키퍼 입장에서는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우제비우의 볼터치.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공 잡는 페페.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반전의 승부가 결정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전반전만큼은 일방적인 한 팀의 우세였습니다. 열렸습니다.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펀칭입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슈팅! 헤딩 패스. 박지성 연결받을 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결정적 기회. 자, 수비 형태 그리고 공격 형태가 갖춰집니다. 코너킥. 움베를 골키핑 찬스죠. 아, 이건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아, 정말 이런 맛에 축구 보죠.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4대0 이제 안정적인 점수에서 시작됩니다.
자, 올라가죠?
아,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
자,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네, 지금은 조금 전의 상황에 대해서 옐로 카드를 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드밴티지를 줬다가 소급 적용이 된 상황입니다. 경고가 맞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대로 슛! 아, 오늘 잘 풀리는 날인데요. 크로스바 살짝 스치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되는 날입니다. 골대 맞고 들어가는 날 보통 이제 승운까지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들어갑니다. 크로스바 밑을 맞고 들어갔어요.
아, 정말 되는 날입니다. 크로스바 맞고 튕겨 나오는 날도 있는데요. 오늘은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점수는 5대0. 홈팀이 경기 내내 끌려다니니까 홈팬들도 지금 응원할 맛이 안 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응원 소리도 점점 줄어드는데요. 일단 분위기를 바꿔주기 위해선 주도권을 찾아와야 됩니다.
좋은 기회! 좋은 시도가 무산됩니다. 하지만 팀은 여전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에우제비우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열렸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하하, 자책골입니다.
네, 글쎄요. 지금 저 선수 심정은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을 것 같은데요.
아직도 언짢은 관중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책골 때문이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결정적 기회. 키퍼의 선방. 자, 안정환 세 골째입니다. 해트트릭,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결국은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작렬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네, 오늘은 한 팀만 보이고 한 팀만 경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관중들도 느끼고 있을 텐데요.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계속 끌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점점 파국으로 치닫기 전에 어떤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싸움소 가투소. 경기 시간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많이 남지 않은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데니스 베르캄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모드리치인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이제 올려야죠?
자, 질 좋은 패스가 나갑니다. 반대편에 있는 동료들이 이제 공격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시야가 넓습니다.
결정적 기회. 아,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는군요. 살짝 넘어갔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그래도 유효 슈팅이 필요한 타이밍이었는데요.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주심이